영국에서 가장 악명 높은 죄수 중 하나로 알려진 찰스 브론슨은 천구백칠십사 년 처음 수감된 이후 수많은 폭력 사건과 인질극으로 교도소 내 보안 문제를 끊임없이 부각시켰다. 천구백칠십사 년 무장 강도로 칠 년형을 선고받은 브론슨은 수감 생활 중 교도관과 다른 수감자들을 공격하는 등 폭력적인 행동을 보였다. 특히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교도관을 인질로 잡고 마흔네 시간 동안 대치하는 사건을 일으켰으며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교도관 두 명을 인질로 삼아 마흔여덟 시간 동안 난동을 부렸다. 이천 년에는 교도소 내 예술교사를 인질로 잡고 마흔세 시간 동안 대치한 후 결국 항복했다. 이러한 사건들로 인해 브론슨은 영국에서 가장 위험한 죄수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그의 행동은 교도소 내 보안 체계와 수감자 관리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켰다. 브론슨은 수감 중 예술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여러 작품을 제작하였으며 그의 예술 작품은 전시되기도 했다. 그러나 그의 폭력적인 행동은 계속되어 현재까지도 수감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. 그의 이야기는 이천팔 년 영화 브론슨으로 제작되어 대중에게 더욱 알려지게 되었다. 이 영화는 그의 복잡한 심리와 폭력적인 행동을 조명하며 교도소 내 보안 문제와 수감자 관리의 어려움을 다시금 상기시켰다.